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제집의 말랑말짱 윤지.
말랑말랑입니다.
와! 오늘은 제가 캠핑지 가가지고 여행을 가가지고 바비에 가거든요.
저도 간, 저도 한국, 아니 저도 학교에서 하는데 한 번이에요.
학교에서. 전 저번이에요. 저는 화요일, 저는 수요일에 가고요. 예림이 금요일에 가요. 자, 이제 용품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도 빨리 가.
첫 번째, 핸드크림. 제가 손이 너무 이렇게 건조해요.
저도요. 근데 거, 지, 그렇게 언니보다 건조한 건 아니에요.
자, 지금 발라볼게요.
깠어요 아까. 근데 할머니가 들어와가지고 얘기해서 찍는 걸 못 보여줬어요.
다시
다 왜냐면 다시 찍어줘야 됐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다시 발라볼게요.
너무 많이 말랐는데.
난 조금
아 갑자기 짰는데 너무 많이 발라줬어요.
너무 자, 짜잔.
그래가지고 이렇게
손에도 좀 발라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냄새를 맡아보면 너무 좋은데 여기 묻었어요.
예림이, 예림이 이거 발, 이거 소개해주세요.
아, 이거는 저희 엄마 건데 엄마가 다 썼다고 했는데 안에 크림이 들어있어요.
저 좀 발라주세요.
아까 발랐잖아요. 또 발라야 되나?
네.
아, 바닥 냄새를 못 봤으니까 아까 할머니가 들어서. 자, 이제 뚜꾸뚜까 하세요.
저 그리고 이 살.
그 다음에 이거는 작은 건데 다이소에서 다 산 제품이에요.
저 왜 샀냐요?
너무 사고 싶어요.
만들기. 전 이거 예림이랑 똑같은 거 있어요. 짜잔. 이거는 다이소 산 건데, 아, 일본에서 산 게 아니고요. 저 옆에 약간 일본식 이런 게 있었나봐요. 그래서 예, 쫀득해요.
이건 저 이빨 나라 산 겁니다.
여기 로션 넣고 갈까요? 로션. 여기는 이빨.
러시아. 언니 이거 보여주세요.
자, 이거는
에이에스엠알.
빗인데요. 우리 집에 빗이 많은데 왜 또 샀냐? 왜냐면 제가 여행을 가잖아요. 근데 예림이는 그때 집에 있어요. 그래서 어디 놀러 갈 때 자주 쓰는 그게 있거든요, 빗. 근데 그걸 제가 가방에 넣어버려서 그게 제일 잘 되는데 아니면 머리가 아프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나 샀어요. 야.
우리 집에 있는 한국 거래요.
와.
우리 집에 있는 한국 거잖아 이거.
엄마, 이건 좀 작아. 자, 제가 이제 우리 건 이제 끝났으니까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전 나갈게요.
진짜 나갈 거야? 야!
아니 에이에스엠알 한다며.
아니야, 그래도. 아, 다행이다. 제가 지금 배꼽.
제가 진짜 살이 너무 안 좋아요. 자, 꺼내보자. 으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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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푸준다, 하나. 됐다. 지금은 많이 안 챙겼지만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 자, 일단은 머리끈, 이거 필수죠, 여러분. 머리끈. 아, 왜 챙겼냐면 제가 거기서 너무 더울 수도 있고 추울 수도 있어서 머리끈을 챙겼어요. 자, 그리고 이 약이에요. 아플 수도 있어요. 자, 지금은 할머니 목소리니까 좀 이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모기밤 같은 거는요, 이거는요, 막, 어, 모기 벌레 물린 거 가려운 곳을 진정하는 연고예요. 그리고 이러한 상태는 그냥 다쳤을 때 바르는 연고고요. 이거는 그 감기약, 감기약. 이건 밴드, 이건 소독하는 소독 필요. 자, 그리고 미니 휴지, 미니 휴지. 짜잔, 미니 휴지 귀엽죠? 아, 얘는 또 왔냐? 아, 스팸 먹고 왔냐?
아이스크림 먹을 겁니다.
휴지. 제 휴지는 제가 두 개 가져갈 거예요. 거기에 들어올 수도 있어요.
들어보여요.
자, 그리고 맞아요.
혹시나 모르니까요. 아, 좀 나와봐.
어? 어.
어우, 진짜. 아까 다 소개했어?
아니다. 자, 짜잔! 이거는 그냥 스프레이 같지만 선스프레이예요.
선크림. 선스프리가
선스프레이예요. 선, 아니, 선크림 나오는 거야, 책책이로.
선크림이잖아. 아, 좀 비켜봐.
그러니까 몸은 아니, 나도 이 정도밖에 없어. 네가 제일 많아. 가만히 좀 있어. 자, 선스프레이예요. 자기 초록색 좀 마음에 들어. 자, 그리고 대망의 모기 퇴치 스프레이. 이거 진짜 산에 가서가지고요. 이거 필수예요, 필수.
엄마, 엄마가 줬는데 준 건 아니고 그냥 빌려준 거예요.
아까 그 말한 빗이 이건데요. 이게 우리 자주 쓰는 빗이에요. 그래서 안에 머리카락이 좀 많아요.
자주가 아니고 맨날이잖아요.
어, 맨날 맨날. 오늘은 안 샀지만 제가 여기 넣어가지고. 이거 미니 물티슈.
오늘 안 샀지만.
그거 좀 그만 말해. 이것도 오늘 샀지만, 이거는 전에 샀지만, 머리는 아까 묶었지만, 입술은 아까 이렇게 됐지만.
자, 이거 꼭 필요. 제가 이거 안 필요할 수도 있는데 필요해요, 전. 얘는 노트 여러분 다 아네요?
로토필 로션이에요.
아니, 로션 같진 아니고 건조한데 바르는 거예요.
무슨 약 같은 거.
연약하고 건조한 피부를 진정시키는 고보습 농, 고농축 크림이에요.
크림입니다.
이거 진짜 필수예요. 여러분 이거 사세요. 이거 하면 안 간지러워. 알로에도 괜찮아요. 알로에. 자, 첫 번째 이렇게 했습니다.
일단 올리자, 올려.
자, 다음 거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엔 샤워용품인데요. 샤워용품.
여러분들 혀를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짜자자잔. 이거 알죠? 몸 씻을 때 하는 거. 근데 그거 가져가면 다른 사람들이 못 씻으니까.
까치는 걸로.
도망.
이거 까칠어.
그리고 샴푸 and 몸 body wash.
언니, 언니가 지금 제일 많은데 난 어떻게 되는지 알아? 나 지금 다리 무거워 너무 이렇게 있는 거야.
나도야. 나도야. 자, 린스 이렇게 갈 거고요.
발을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제 준비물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근데 내일 챙길 거예요. 더 챙겨야 돼. 어차피 더 챙겨야 돼. 맞아요. 아직 멀었어요. 반도 안 챙겼어요. 그래서 오늘, 오늘 아니면 내일 챙기려고요. 왜냐면은 평일엔 제가 학원에 가가지고요.
옷도 있어야 되니까요.
청담학원에 가가지고요. 뭐, 못해요.
청담학원 다니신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안 다니셔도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구독자 몇 명이지?
몰라요. 백만 명 돌파하면 좋.
그렇진 않아. 열심히.
윤설아, 지금 나 보고 있니? 너? 너 지금 나 보고 있니? 윤설아?
얘 반 친구예요. 어떻게. 자, 그러면 제 소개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아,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아이스크림 먹을래. 야, 이거, 얘 이거 끄지 마라.
그런데? 알겠어, 오빠 갔다 와.
자, 그럼 잠깐 멈출게요. 킹다.
아직 멈추지 않았어요. 뿅 하면 갈까요? 하나, 둘, 셋, 뿅! 뿅!
아, 뿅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요즘 제가 맨날 먹는 거예요.
너무 좋아해. 푹 빠졌어요, 아이스크림 중에서.
마, 마이크 하고 싶다.
꺼내.
마이크, 마이크가 어딘지 모르겠어. 어, 여기네. 저 제가 A, 어, 제가 에이에스엠알 해보세요.
스피커도 꺼내, 스피커.
마이크가 이거 움직여.
아, 아.
아직 안 나와서 시끄러.
친구들, 저 목소리 들리나요? 저는 잘 들리지만.
Bluetooth mode.
아, 아. 제가 먼저 소리 더 크게 해야 될 것
Maximum, maximum, maximum microphone volume.
야, 야, 그럴 거면 좀 그만해.
같아요. 아, 아.
너무 맛있어. 원래 맛있는데 구독자님께서 보여주니까 더 맛있다.
맞아. 아이스크림이 수술됐어요.
조용히 하라며. 조용히 하라며.
됐어. 아, 커피를 먹었습니다.
야, 너무 그렇게 보여주지 마. 저는 이런 껍질부터 먹어요. 저는 이 껍질도 맛있겠다.
맛있다.
야, 더러워.
구독자님 사랑해. 구독자님 사랑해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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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한시도 가만히 못 있는데.
엄마한테 다 알려러 갈게요. 멍이에요.
멈추지 마.
음.
아!
나도 너무 나도 너무 이게 때문에 그런 거야.
아니, 여기도 다 보이는 거야. 몰랐어? 응?
네가 몰랐겠지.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아! 사랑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 노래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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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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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맵찔인가요? 네, 안 맵찔인가요? 전 맵찔이가 아닙니다. 맵찔인가요?
맵찔입니다. 맵찔이 근데 뭐야?
매운 거 못 먹는 사람.
맵찔이?
응. 찐 맵찔이 완전 못 먹는 사람.
전 찐맵찔은 아니고 그냥 맵찔입니다.
전 매운 거 너무 좋아해요.
저희 한국 가는데 한국 팬들 있으면 한국에서 만나주세요. 잠시만요. 멈췄습니다. 하면서 안 멈췄습니다. <laughs> 언니가 치는 소리입니다.
예림이 떼는 소리입니다. 예림이 똥꾸빵꾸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그건 정답입니다.
아! 약간 이렇게 아! 코에다가 붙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
<laughs> 우리 베이비.
아!
아, 조용히 좀 해.
언니가? 언니가? 뺏는 소리.
성. 성.
<laughs> 웃겨 죽겠네.
Sorry.
Sorry. Oh my goodness.
느낌이
아빠냐면 아직 말랑말랑했는데.
아니, 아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니, 나, 나 조용히 해.
어?
하나,
둘, 셋.
느, 느낌이 어떻냐면 말랑탕을 했는데
똥큰 냄새가 났어요. 어땠냐면 말랑말랑을 했는데 똥큰 냄새가 났어요.
이거 예림이가 지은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웃겨 죽겠다.
더 웃긴 거 알아?
나잖아.
정답.
아! 하지 마!
마! 나 정말 내지 마!
자꾸 팔 대지 마!
립스틱 발라야겠다. <laughs>
<laughs>
립스틱.
언니! 내가 여기가 아이스크림인데 이게 아이스, 이게 마이크인 줄 알고, 이게 아이스크림인 줄 알고 이렇게 했어, 아까. 이렇게 해버렸어, 아까. 아까 이렇게 해버렸어. 이렇게 해버렸어. 근데 화면에 보니까 내가 마이크를 먹고 있었더라고.
뒤로. 아, 뒤로 가졌잖아. 음, 진짜.
안 들어와졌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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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희 편집 안 해요. 에이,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좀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근데 편집 안 하면 댓글 못 해요. <laughs> 근데 우리 아빠가 안 해서 다행이에요. 맞지 언니?
뭘?
우리 아빠 편집하는 거 알아.
응?
편집하면 대단한 게 아니에요.
자, 열을게요. 와!
느낌이 어땠냐면 엄마는 튕겨냈는데 동그라미. 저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좀 치우고.
느낌이 어떻냐면 하!
하나, 하나, 둘. 어, 하지 마.
하나, 둘, 셋. 느낌이 어땠냐면 말랑 락크 했는데 덩크 냄새가 났어.
느낌이 어땠냐면 말랑 땡겨놨는데
아, 아이스크림 언니 있는 데다 놨어. 어? 언니 이거 어디서 났어? 이 금. 아, 거울이구나.
Cover off.
뭐 하는 거야? 끈 거야 마이크?
어.
왜 꺼? 놓고 놓고 일단 뒤로 됐어. 야, 그럼 이제 안녕하자.
알겠어. 구독, 좋아요,
고! 고!
눌러주세요.
안녕! 구독 구독 해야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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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